안녕하세요. yoga 강사 황아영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요가 루틴 시작해 볼게요. 일단 편안하게 앉은 상태에서 손등을 무릎 위에 얹어주시고요. 눈을 감고 호흡을 먼저 가다듬습니다. 정수리는 천장 쪽으로 쭉 끌어올리고 등을 하나씩 하나씩 모두 펼쳐보세요. 미간 사이에 있는 힘을 풀어내주시고요. 살짝 미소를 짓고 호흡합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어주세요. 눈을 떠서 다리를 앞쪽으로 쭉 뻗어 앉아주시고요. 오른발을 허벅지 깊숙이 가지고 오셔서 내쉬는 호흡에 아래쪽으로 천천히 내려옵니다. 가능하시다면 내 왼발을 몸쪽으로 깊숙하게 끌어당겨 내줍니다. 힘드신 분들은 완벽하게 내려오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등이 너무 둥그렇게 말려있지 않도록 등을 살짝 펼쳐주시고요. 다리 뒷근육이 늘어나는 것을 느껴봅니다. 하체를 이완해주는데 굉장히 좋은 자세예요. 숨 마시고 내쉬고 마시는 호흡에 다시 내 자리로 돌아오셔서 오른발 펼쳐내주시고요. 내 왼발을 가까이 가지고 오셔서 허벅지 깊숙이 넣어주고 내쉬는 호흡에 아래쪽으로 내려옵니다. 내 왼발등이 오른 무릎이 구부려지지 않도록 확실하게 잘 잡아주기 때문에 평상시에 그냥 다리 스트레칭 할 때보다 자극이 좀 더 많을 거예요. 호흡하시면서 내쉴 때마다 조금 더 깊게 내려가 보세요. 숨 마시고 내쉬고 마시는 숨에 천천히 다시 내 자리로 돌아오시고요. 다리를 완전히 펼쳐주셨다가 무릎을 구부려서 양쪽 발바닥을 서로 합장하고 숨 마시며 허리를 곧곧이 세워줬다가 내쉬면서 아래쪽으로 내려와 봅니다. 골반에 있는 긴장감을 풀어주는데 굉장히 좋은 자세예요. 여성분들의 경우 생리통을 앓고 계시거나 아니면 생리불순이 있는 분들한테도 완화에 도움을 주는 동작입니다.
힘 풀어내시면서 편안하게 호흡 유지하셨다가 숨을 깊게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손 하나씩 하나씩 바닥을 짚고 올라오실 거예요. 올라오셨다면 무릎을 세워주고 양손으로 무릎을 감싸 안아주시고요. 아랫배를 앞쪽으로 지그시 밀어내며 잠시 휴식합니다. 그대로 발 디뎌내주시면서 매트에서 일어나서 서주세요. 양발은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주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아래쪽으로 숙여줍니다. 왼무릎을 구부려준 상태에서 오른손을 위쪽으로 쭉 들어 올려볼게요. 자, 오른쪽 다리 뒤쪽이 시원하게 늘어나죠. 숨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밑에 있는 손으로 매트를 조금 더 깊게 밀어내 봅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오른손으로 왼쪽 다리 허벅지 안쪽을 감싸 잡아줄 거예요. 그리고 당기는 힘으로 어깨를 더욱더 열어보세요. 천천히 양손 바닥을 짚어서 상체 전굴, 가능하시다면 손으로 다리 뒤쪽을 잡고 더욱더 끌어당겨 보세요. 이번엔 반대쪽 갑니다. 오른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시고요. 오른손 바닥, 왼손은 위쪽으로 들어 올려봅니다. 오른손바닥으로 매트를 더욱더 밀어내며 어깨 활짝 열어주시고요. 왼손 힘드신 분들은 그냥 손등을 등 뒤로, 가능하신 분들은 오른쪽 허벅지 안쪽을 감싸 잡으며 당기는 힘으로 더욱더 어깨 열어보세요. 다시 양손 바닥을 짚고 손으로 다리 뒤쪽 근육 잡아주시면서 깊게 끌어당겨 내주셨다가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롤업으로 말아서 일어나줍니다. 숨 마시고 내쉬며 어깨에 있는 힘 풀어주세요. 자, 이제 매트 삼분의 일 앞쪽으로 이동해서 서줍니다. 손 아래로 떨어뜨려 놨다가 숨 마시면서 양손 머리 위로 합장, 내쉬면서 손바닥을 짚고 이마 무릎 가까이 지그시 눌러줍니다. 마시는 숨에 상체를 구십 도 위로 들어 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다리를 하나씩 하나씩 뒤로 보내며 플랭크, 차투랑가, 부장가 아사나, 내쉬는 숨에 down dog. 발 한쪽 장 정도 앞쪽으로 가지고 오며 지그시 눌러주시면 돼요. 마시는 숨에 오른발을 앞쪽으로 가지고 오시고요. 그대로 양손을 높이 위로 뻗어 올리며 전사 일로 이동합니다. 자, 이제 집중하셔야 돼요. 조금 어려워요. 이제 천천히 뒤에 있는데 왼다리를 떨어뜨릴 거예요. 체중은 오른쪽에 실어주시고요. 손과 발을 들어 올려줍니다. 힘든 분들은 오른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하셔도 괜찮아요. 다시 왼발 앞꿈치 디뎌주고 전사 일로 갔다가 그대로 양손 바닥 짚어서 오른발 뒤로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는 숨 부장가 아사나, 내쉬는 숨 down dog 아도무 카스바 아사나로 이동합니다. 이번엔 반대발, 왼발을 앞쪽으로 가지고 오시고요. 호흡을 깊게 들이마시면서 양손 머리 위로 뻗어내며 전사 일, 어깨 귀하고 멀리 떨어뜨려 주시고요. 복부에 힘을 단단히 줍니다. 자, 이제 전사 삼 이어갈 거예요. 체중을 살짝 왼다리로 실어주시면서 오른발 뒤꿈치 들어주고 손끝 발끝을 들어 올려줍니다. 대문자 T를 그려주시면 돼요. 유지, 조금만 더. 셋, 둘, 하나에 다시 발 앞꿈치 디뎌서 전사 일. 내쉬는 숨, 손 다시 바닥을 짚어서 다리 뒤로 보내주시고요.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후 내쉬고 마시는 숨 부장가아사나. 다시 발 앞꿈치 디뎌서 다리 한쪽 장 정도 앞으로 가지고 오시고요. 아도무 카스바아사나에서 유지합니다. 호흡 마시고 내쉬고 발 뒤꿈치 들어 올려서 테이블 포즈 만들어 주시고요. 바로 아기 자세에서 휴식하세요. 지금 이렇게 중심 잡는 자세들 굉장히 힘들다고 느끼셨을 텐데 아마 첫날에는 거의 다 안 될 거예요. 한 일주일, 이주일 꾸준히 하시다 보면 다 하실 수 있어요. 마시면서 다시 깍지 끼워서 손을 머리 위쪽으로 쭉 뻗어봅니다.
자, 내쉬면서 손 아래쪽으로 천천히 떨어뜨려 주세요. 그대로 편안하게 앉아서 눈을 감고 마무리 호흡합니다. 힘든 동작들인데 열심히 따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